전반전 킥오프입니다. 아, 현장에 많은 관중들의 함성 들리십니까?
아, 이 뭐 정말 배성재 캐스터 목소리도 지금 들리지 않을 정도로 현장 열기 대단합니다.
파트리크 비에이라. 자, 베르너. 베르너 공 만집니다. 티모 베르너 수비를 제칩니다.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에덴 아자르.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경기 초반의 파울에 대해서 주심이 경고장을 꺼내들진 않았습니다. 상당히 좀 강한 반칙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공 잡는 마티치. 바난홀트 움직입니다. 공 잡는 은골로 캉테. 카이 하베르츠. 자, 태클 들어갈 땐 이렇게 빠른 판단으로 들어가야죠. 안드리 셰프첸코. 볼터치하는 하베르츠. 안드레이 셰프첸코. 공 잡는 마티치. 베르너인데요. 자, 흐름 살려줄까요? 하베르츠. 제임스입니다. 측면에서 수비력도 좋고 특히 몸싸움이 상당히 좋은 리스 제임스인데요.
그렇죠. 피지컬도 갖추고 있고 스피드, 또 크로스 능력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카이 하베르츠. 캉테가 움직입니다. 관여해주는 하베르츠. 수비를 벗겨냈습니다. 페널티박 잡아놓고 슛 들어갑니다. 에덴 아자 들어갔어요. 아주 센스 있게 차넣었습니다. 항상 침착한 선수죠.
그렇습니다. 정말 저 선수 저 위치에서는 여지없네요.
Et c'est un but pour Chelsea à la 24e minute, numéro 10, Hazard.
이제 경기를 재개하겠습니다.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자, 흐름 살려줄까요? 하베르츠. 네마냐 마티치 피지컬이 대단합니다. 티모 베르너입니다.
드사이가 움직입니다. 안드리 셰프첸코. 움직이는 하베르츠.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아, 기술 좋아요. 살짝 잘 올렸습니다.
아, 멋진 로빙 패스 들어갔어요.
공이 나가버리는군요. 좋은 태클이었습니다. 리스 제임스. 인터셉트로 측면 지역을 사수합니다. 보입니다. 슛! 동점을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 아, 이 절호의 기회가 날아갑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러한 기회 좀처럼 오지 않거든요. 확실히 마무리했어야 됩니다.
자, 캉테. 귀요미 캉테, 캉요미라고 불리는 은골로 캉테입니다.
그렇습니다. 깡총깡총 그라운드 모든 영역에서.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그대로 슛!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연속된 선방, 그리고 공 잡아냅니다. 깃발 올라갑니다. 아자르. 줄 곳을 찾는 KDB. 반칙입니다. 자, 이 위치에서 프리킥으로 전개하겠습니다. 주심이 지금 반칙에 대해서는 경고장을 꺼내면서 기강을 잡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제 경고 한 장이 쌓이게 되면 코칭 스태프도 그것을 고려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조기회.
네,
안드레이 승부를 다시 원점으로 되돌려놓는 동점골. 센스 있는 발기술입니다. 역시 평온한 마무리를 보여주는군요.
그렇습니다.
But pour la France à la 43e minute, numéro 17,
지금 득점은 저 선수 전매 특허죠?
하프라인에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Andriy Shevchenko.
현재 스코어는 1대1입니다. 찬스죠.
Temps additionnel, 3 minutes.
자, 패스 좋습니다.
또다시 수비를 뚫어내면서 멋진 득점에 성공합니다. 자, 라커룸에 들어가기 직전에 골이 성공됩니다.
Et but pour la France à la 45e minute, numéro 7, Michael Ballack.
네, 하프타임 직전이기 때문에 선수들 약간 집중력이 떨어져 있었어요. 그 틈을 완벽한 골로 만들어냈습니다.
현재 스코어 2대1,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깔끔하고 아름다운 개인기를 보여줍니다. 전반전이 이제 나머지 절반의 전쟁에 돌입합니다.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그렇습니다. 저희 중계진도 이제 반환점을 돌았고요. 다시 달리겠습니다.
좋은 기술 로빙 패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때렸어요. 골키퍼 막아냅니다. 하지만 인플레이.
자, 크로스 가야죠.
줄 곳을 찾는 KDB. 자, 흐름 살려줄까요? 하베르츠.
자, 올려줘야죠.
키퍼의 선방, 자, 공 살아있습니다. 미하일 발락입니다. 셰브첸코. 좋은 패스입니다. 네마냐 마티치 피지컬이 대단합니다. 네마냐 마티치 거구지만 뒤에서 매끄럽게 살림을 해주는 타입인데요.
그렇죠. 중원에서 빌드업에도 능하고 포백을 보호하는 홀딩 미드필더 역할을 완벽히 소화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공 잡는 비에이라. 자, 아자르. 베르너가 받아줍니다. 볼 가로챕니다. 스루 패스 찔러주는 것까지는 좋았는데요. 볼 터치하는 하베르츠. 제임스 공 만집니다.
자, 간결하게 가야죠.
키퍼의 선방입니다. 와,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셰브첸코입니다. 좋은 타이밍에 강한 태클. 간단하게 처리합니다. 네마냐 마티치가 빌드업합니다.
아, 이 수비진들이 완전히 따로 놀고 있는데요.
베르너! 골키퍼의 좋은 기회. 슛! 득점합니다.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야, 이건 거의 뭐 들어가는 골로 봤는데요. 엄청난 선방이 나왔습니다.
리바운드 골입니다. 굴러나온 공을 아주 잘 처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리바운드 위치가 아주 좋았어요. 잘 마무리했습니다.
베르너의 선택 어떤 쪽일까요? 공 잡는 캉테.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슛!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아, 지금은 수비수들도 실점을 직감했을 텐데 키퍼는 아니었네요. 이걸 막아냈습니다.
자, 비에이라의 선택은 어느 쪽일까요? 부담 없이 공을 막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오늘 같은 날이면 키퍼 샤워 안 해도 되겠어요. 자, 덕배가 어떤 선택을 할까요? 자, 반칙 선언됩니다. 프리킥이죠.
Le temps additionnel, 2 minutes minimum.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태클 판단 좋았습니다. 제임스 공 만집니다.